아, 그럼 조만간 한 명의 집은 짐칸이 되겠네요.
벌써 짐칸이 되어 있을 수도.
어, 그래요.
제가 다음 달부터 프랑스로 유학을 가요.
오.
아, 그러니까 롱디를 이제 두 달 후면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아이고.
제가 볼 때 지금부터 뜨거운 화해를 계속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프랑스는 왜 가는 거예요?
교환학생으로 한 학기 갔다가 간 김에 네.
오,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근데 근데 남자친구가 좀 마음이 식을까 봐 두려워요? 아니면은 본인이 떠날까 봐 두려워요?
마음이 떠날까 봐
그런 걱정 안 해요.
프랑스 남자가 얼마나 로맨틱한데요. 프랑스에서 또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남자가 와인이랑 치즈를 준비해서 같이 마녀 사냥을 보면
야식으로.
프랑스 남자가.
어.
프랑스 야식.
어.
프랑스 요기요.
프로마주랑.
어,
그럼 뭐 이렇게 된 김에 한 말씀 하시죠. 여자분 보면서.
음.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갈 거예요.
직접, 직접.
직접, 직접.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이렇게 어깨를 만져.
아니, 아니 어깨를 만지는 것까지 좋은데 어깨를 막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그래요. 아, 보기 좋네요.
야, 우리 두 분 잘 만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근데 저희
아, 저희 방청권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저희 지금 거기 막 한 세 번, 네 번 막 신청했는데 예.
맨날 떨어져요. 글빨이 좀 안 되나 봐요.
지금 올래요?
어떻게 어, 갈래요? 갈 수 있어요.
지금 가도 돼요?
자, 두 분 잠시 후에 저희가 그린라이트를 꺼줘 이 부에 모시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 했는데 이제 이 부 넘어가서 예, 그린라이트를 꺼줘 함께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배우가 온다는 얘기를 제가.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어우, 아주 괜찮은 분이.
지가 같이 가.
야, 너 혼자 어디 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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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잠시 멈춤 그린라이트를 꺼줘. 탑 칼럼리스트 곽정은 씨.
Han hye jin 씨.
어, 이거 시꺼매. 사공인 게이왕.
어, 게이왕.
게이 왕 그리고 무섭다.
괜찮지 않니?
왕게이 어때? 왕게이.
왕게이보다 게이 왕이 낫지 않아? 수아의 장, 수아의 장군 게이, 궁녀 게이 막 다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게이 왕이 좋아요? 왕게이가 좋아요?
왕게이가 좋은데요?
왕게이. 홍석천 씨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게스트 매력적이면서 연기 잘하고 가식 없는 솔직함으로 중무장한 탑 여배우 윤진서 씨.
Han hye jin 씨는 뭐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지금?
네.
제가요?
아니, 그
여자가 그냥 옆에 앉으면은 싫어요?
아니, 오늘 옷도 신경 쓰고 리본도 신경 쓰고 다 했는데 아직 그 얘기를 칭찬을 안 했잖아.
아니, 본인, 아니 본인이 꽃을 입었는데 윤진서 씨가 꽃을 입고
아니에요, 여러분.
아, 꽃이 겹쳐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꽃이 겹쳐서?
아니, 아, 어떡하지? 갈아입고 올까, 그러면?
아니,
아니야.
왜 그러는 거야?
윤진서 씨랑 Han hye jin 씨랑 서로 처음.
아, 아니요, 처음 뵀어요.
음.
어떠세요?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예.
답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뭔가?
아, 좋아하는 배우가 아닌 모양이죠.
아.
예. 웬만하면 그 정도면 이제 답을 하는데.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영화를 잘 안 보시나 보다.
아니에요. 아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진서. 잘한다.
잘한다.
이번에 산타바바라 영화 개봉을 앞두고 있죠.
네.
저희가 사실 예전부터 늘 말씀드리지만 한 육 개월 전인가요? 육 개월 후에 윤진서 씨 나오기로 했다 했는데 공교롭게도 개봉에 맞물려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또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그럼.
예.
아, 그럼요. 뭐 홍보하러 나오고 이런 건 아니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 카피가 우리 사귀는 거 맞나요예요.
네.
아.
그래서 그린라이트가 아닐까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어, 미성년자 관람 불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이, 안 가야겠다, 이런
아니에요.
신동엽 씨가 세상의 영화를 판단하는 기준은 딱 한 가지거든요.
네.
십구 금가 아닌 것?
그럼요. 뭐 아무리 재밌다고 하더라도 미성년자들과 함께 보긴 싫어요. 대략 대략 그래도 어떤 내용인지 뭐 살짝 얘기해 주세요. 거기서 어떤 역할인지.
봐봐라.
아, 저는 이제 광고 A로 나오는데요.
음.
남자 친구가 되고 싶어 하고 여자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데 너무 안 맞는.
음.
그런데 같이 산타바바라로 출장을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로맨스가 생기죠.
음. 아우, 예쁘겠다, 영화.
아, 참나. 야, 영혼 좀 담고 얘기를 해, 멘트에.
아니, 좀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주세요.
왜 영혼이 없어?
나 정말 세상에 태어나서 저렇게
참 이쁘겠다, 영화.
나, 나 이게 소,
저렇게 담백한 말은 처음 들어봤어.
그러니까.
나 이게 소름 돋았어. 나.
야.
평양냉면 같은 말이었어.
아니, 저는 신동엽 씨를 좀 알잖아요. 형 같지 않아서 너무 놀랐어, 지금.
어? 마녀사냥 보신 적은 있어요?
네, 그럼요.
뭐 어때요? 이렇게 보면서 재밌다 아니면 어우 왜 이렇게 약해? 어때요? 약하죠?
남의 일이니까.
남의 일이니까.
아, 남의 일이니까.
그러니까 뭐 남의 얘기 듣는 건 항상 모자라죠.
어, 어.
음.
자기 얘기는 사실 조금만 하더라도 어, 막 이렇게 움츠러드는데 남 얘기는 에이, 아, 그럴 수 있죠.
오.
그럴 수 있죠. 음.
더 해주세요.
어. 예?
야, 더 해달래.
아, 까임을 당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얘기 좀 더 해달라.
진서 묘하다니까.
음.
저 지금 옆에서 듣는데 중간에 넣으시는 그 <laughs> 이런 코.
그러니까
너나 잘해, 너나 잘해.
내 말, 아니 내 말을 내 말, 아 좀 끝까지 들어.
어디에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너무 좋다는 거야. 같이 여자가 들어도 이렇게 막 이렇게 저를 움찔하게 만드는.
어. 어, 어, 기분이 좋은.
오, 약간 이렇게
저 내,
해봐요. 노력하면 돼요.
부럽네요.
영국에 있는 바바라 산타바바라 박사는 어?
왜 노력해 그거를?
연습하면 되지.
아, 이거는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목소리 정말 되게 매력 있으시네요.
어,
지금까지 그거 찾은 거예요? 아까 칭찬받고.
윤진서 씨.
네, 하시죠. 신동엽 씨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때가 왔습니다.
공식 질문이 뭔지는 알죠?
네, 봤어요.
제가 설명할 테니까 신동엽 씨 얼굴을 보세요.
네.
자, 낮에는 이기고 밤에는 지고. 낮에도 대화할 때 지고 밤에도 지고.
강아지 강아지.
낮에는 계속 골골대고 지고 있었는데 밤이 되면 낮에도 이기고 밤에 더 이기고.
귀여워.
좋으시죠?
귀엽죠?
신동엽 씨 너무 좋죠? 아깝죠, 결혼해서.
저렇게 귀여운데 밤에 이긴대요.
아, 그러시구나. 좀 낮져밤이가 좀 컨디션에 따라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 같아요.
엎치락뒤치락.
어.
컨디션이 좋을 때는 어떠세요?
이기겠지.
그쵸, 얘기겠죠.
음. 술 많이 먹었다, 그러면.
술 먹으면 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근데 윤진서 씨 같은 경우는 저요라는 말을 하는데도 저렇게 섹시하게 저요하는데, 야, 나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지 마요.
아니, 아니.
갑자기 돌아가고 싶은
저한테 반응 안 하시잖아요.
아, 왜 그래?
어, 반응을 안 하시잖아요. 천이 탐침기인가요? 탐침기.
탐침기 뭐야?
아, 아까 홍대 사냥.
홍대 사냥. 홍대 사냥. 홍대를 우리가 사냥을 했구나.
홍대에서 주말에 사냥했어?
우리가 이원생 중계를 홍대 카페에서 했는데 거기에 있던 커플이 지금 여기 도착을 해서.
네. 오랜만에 방청권 하나 쐈어요.
자, 어디 계십니까?
이쪽으로 오시고 저쪽 저희가 아. 네, 저기 앉으시면
골드 클래스네.
이게 오랜만에 나왔다. 이게 저기 있던 애 아닌가?
거의.
야.
그 전에 계속 친구로 지내다가 사냥을 봐야 되잖아요.
마녀 사냥을 여자분이 이제 티비가 없는데 데이터 제한이 있어서 남자는 무제한인 거예요.
근데 티비가 없지.
그래서 남자 집에서 이걸 같이 이렇게 봐야 되니까 보면서 맥주도 먹다가
야식을 시켜놓고.
음.
그래갖고 사귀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네.
스튜디오 오니까 어떠세요?
저희 <laughs> 너무 얼떨떨해서 잘 말도 잘 안 나오긴 한데 너무 좋고 신기하고 그래요.
음.
어떤 포인트에서 이, 처음 키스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누가 말하고 있을 때.
끝나고.
끝나고.
어...
별일 없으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했을 때?
생겼어.
별일 없으면 하면서.
어때요? 남자친구 바지 밤저.
네.
자, 들어봅시다.
그래, 궁금하다.
그런 걸 잘 모르는데 뭐 가위바위보 잘해요. 밤 되면 잘해요.
아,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왜냐면은 부모님도 보고 또 이렇게 보고 다 여러
아, 그렇죠. 부모님 괜찮습니다. 둘이 밤마다 가위바위보를 한대요.
제가 보통 이기는 거.
어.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그래요. 아유.
재밌게 보시고요.
예, 편안하게 보세요. 예. 그린라이트를 꺼줘. 예, 쭉 사연을 듣다가 아, 이건 사랑을 잠시 좀 멈출 필요가 있겠다 생각하면은 그린라이트를 꺼주면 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문자 참여 오늘도 받습니다. 아, 끈다는 일 번, 안 끈다는 이 번 선택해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유세윤 씨 이거 한 거죠?
새 거. 예, 새 거예요.
뭐예요?
아, 봤어요?
아.
새로 사진 찍고.
사진?
아니,
본인이에요? 아, 이렇게 다 본인이었던 거야?
본인이야.
나도 얼마 전에 알았어.
예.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이십 대 후반 서울 남자입니다. 이백 일이 된 여대생 여친은 얼굴도 몸매도 특급 칭찬감이에요. 거기다 센스가 있다고 하나. 그래서 제가 뭐 모르는 게 있으면 척척 박사처럼 바로 알려줍니다. 뭐 먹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맛집도 척척, 뭘 사겠다고 하면 저 싼 곳으로 알려주고요. 지식인이랑 친하냐고 농담처럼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라 특친님들한테 물어보면 바로바로 알려준다고 하네요. 알고 보니 제 여친은 블로그와 에스엔에스를 정말 많이 활용하더라고요. 전 게을러서 그런 거 못하는데 여친은 거기서 맺어진 인맥이 어마어마해요. 전에 한 번은 제가 회사 서류를 어디 벤치에다 놓고 왔어요. 누가 가져가면 큰일 나는 거여서 멘붕이 왔는데 여친이 에스엔에스에 올리더니 좀 있으니까 사진까지 올라오더라고요. 와, 그때 처음으로 소셜 네트워크 위력에 감탄했어요. 여친은 흔히 말하는 파워블로거래요. 게다가 에스엔에스 특친도 엄청 많고 지인들과 친목 카페도 운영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휴대전화를 달고 삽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니 좀 피곤한 것들이 생겼어요. 가게에서 음식 먹기 전에 사진 찍는 건 그렇다 쳐요. 많이들 하니까. 근데 여친은 정말 들어가면서부터 사진만 한 백 장을 찍는 것 같아요.
어.
가게 간판부터 메뉴 사진, 음식 정면컷, 옆컷, 저보고 젓가락으로 돌아보라고 해서 한 컷, 수저 들고 있는 여친 컷, 아예 의자 위에 올라가서 찍을 때도 있어요.
모델이구나, 모델. 화장실도 나오잖아.
심지어 심할 땐 면이 다 불어버린 적도 있고요.
남자친구 얼굴은 이모티콘으로 가리고.
웃기도 하고. 처음엔 참았죠.
어, 웃고 있는 거 스마일.
그런데 매번 그러니 좀 짜증나더라고요. 저번에 제 친구들 몇 명이서 같이 밥을 먹는데 제 거랑 친구 메뉴 하나가 먼저 나왔거든요. 먹으려고 하니까 다 나오면 먹으라는 거예요.
음.
예의상 그러라 했는데 마지막 친구 메뉴까지 다 나오니까 그걸 다 모아서 사진을 찍는데 진짜 민망하더라고요.
음.
식당, 카페, 술집 어딜 가도 그래요. 영화를 보러 가도 왜 끝나고 여운 남을 때 있잖아요. 근데 꼭 오빠 돌아봐봐 그러고는 엔딩 크레딧 걸리게 찍어서 바로 올려요. 전 그 시간에 결말 얘기라도 좀 더 하고 싶은데 시간이 갈수록 아니다 싶은 게 배터리 없어 통화 못할 것 같다고 끊어놓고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또 새로운 글을 올려요. 그럴 땐 제가 우선순위에서 밀린 느낌도 들고 무슨 강박증 있는 사람처럼 에스엔에스 상태도 수시로 바꿔요. 며칠 전에 간만에 뜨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그 시간이 끝나자마자 폰을 잡더니 상태창을 바꾸는 거예요. 남자들 등 돌리고 담배 필 때 여자들 심리가 이런 건가 싶더라고요. 또 어이없는 건요.
뭐래?
얼마 전에 여친 동창들과 식사할 자리가 있었는데 오이냉국이 나오니까 다들 저쪽으로 치우더라고요. 웃으면서 오이 못 드시잖아요 이러면서 제가 오이를 안 먹거든요. 근데 그걸 초면에 어떻게 알지 했는데 여친이 동창 카페에다 저랑 한 데이트 사진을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중에 제가 김밥에서 오이 빼는 사진도 있었대요. 오이 못 먹는 다 큰 애기라고 써놔서 그 카페에서 제 별명이 큰 애기라고, 그리고 제가 코골이 심한 것도 알더라고요.
별명도 있어, 거기서.
별명 큰애기.
별건 아니지만 유쾌하진 않았어요. 심지어 저번 주에는 처음 여친 학교의 강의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과 학생들이 나오다 어머 맞지 맞지 그러고 웃는 거예요. 몇 명은 눈인사도 하고요.
어, 어떡해. 불쌍해.
활발한 친구 한 명은 심지어 어우 밤이시라면서요. 파이팅 이러고 갔어요. 역시나 자기 과 카페에서 자기 얘기를 이만큼 올렸더라고요.
와, 이런 얘기를 올려.
모르는 학생들이 알아볼 정도라니 이건 아니다 싶고 내친 김에 평소 느껴오던 걸 좀 얘기했어요. 에스엔에스도 좋지만 나랑 있을 땐 그 시간에 좀 충실하자 그랬더니 이해를 못하네요. 충실하다 좋다. 근데 이렇게 올리면 기록도 남고 다들 부러워하고 더 자랑스럽고 좋다. 행복하다니 하지 말라기도 뭐하고. 근데 전 점점 이해가 안 가요. 이런 여친과의 연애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